안녕하세요, 푸룬힐입니다. 오늘은 채화, 개화, 만개 지났고 꽃잎 떨어지고 얼마나 착과가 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레이니어입니다. 이렇게 벌써 알이 콩알만해졌는데, 레이니어 같은 경우는 3월 말 그 추위 때 냉해를 많이 입었나 봐요. 이렇게 보시면 꽃 자체가 꽃받침만 있고 꽃이 많이 상해가지고 제대로 피지 못한 것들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열매는 벌써 콩알만해졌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꽃받침들이 많이 상하고 열매는 그냥 듬성듬성 있습니다. 요건 또 다른 나무예요. 3월 말에 냉해가 올 때 그 콜드 커버 그리고 뭐 다른 냉해 방지제도 쳤었는데, 저희 푸룬은 올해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체리 같은 경우는 일찍 피는 꽃들이 이렇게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원래 체리가 푸룬에 비해서 약 일주일 정도 꽃이 늦게 피는데 꽃 상태, 꽃 봉우리 상태에서도 얘네들이 훨씬 더 피해가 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꽃이 펴서 수정이 된 경우에는 벌써 이렇게 콩알만해져 가지고 예쁩니다. 보시면 이렇게 꽃 봉우리 상태에서 이렇게 다 상해 가지고 말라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촬영하면서 보니까 아직 이제 꽃잎이 떨어 중인 꽃들도 있네요. 이것도 안에 열매가 들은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늦게 핀 꽃들은 상태가 좋았는데 일찍 준비됐던 꽃눈들은 이렇게 피해가 심했습니다. 는 홍수봉입니다. 홍수봉도 뭐 상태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요런 알은 많이 굵었네요. 이렇게 보시면 꽃 꽃받침들이 남아있는 흔적들, 이것들을 다 피해가 된 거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피해 입은 흔적들이 있고 열매가 조금씩 달린 모습입니다. 이렇게 꽃받침이 길게 있는 애들은 다 수정이 됐네요. 다음은 서미트입니다. 서미트는 작년에 열매 상태도 굉장히 좋았고 맛도 좋았고 나무도 예쁘게 잘 자랐어요. 그런데 요거는 피해는 전체적으로 저희 과원에서는 서미트가 제일 적었습니다. 꽃이 제일 올해는 늦게 폈어요. 이렇게 있고 요런 눈들은 그리고 일찍 수정된 애들은 벌써 이렇게 콩알만해졌어요. 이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러시아 8호입니다. 러시아 8호는 아직 이렇게 다른 품종들에 비해서 거의 3, 4일 정도 늦게 펴가지고 이제 막 꽃잎이 떨어지고 있고, 큰 애들은 이렇게 콩알만해졌어요. 몇 년 동안 러시아 8호는 그냥 맛만 봤던 정도인데 올해는 본의 아니게 얘네들의 꽃 상태가 가장 좋았습니다.
푸른 같은 경우는 쌍자과가 많은데 여기도 쌍자과가 하나 있네요. 얘는 어떻게 될지 요거 꼬투리가 벗겨지고 나면 잘 찾아볼 수 있으면 관찰해보고 또 그 모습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이 아직 꽃잎이 안 떨어지고 그런 건 조만간 떨어지겠죠. 그렇게 신기하죠. 여기도 땅이 좀 꺼졌다. 네.